킥오프합니다. 첼시 대 토트넘. 지루
뒷공간 노리는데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 좋은 압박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슈팅! 토트넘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지루 슈팅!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손흥민 볼 놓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지루, 풀리시치, 지루 슛!
에,
골! 멋진 볼 컨트롤이네요. 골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토트넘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은 아직 경기 전체를 평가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팀 모두 강팀이기 때문에 예측이 무의미할 수가 있어요. 이번 골 이후에 양팀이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델리알리, 벤 데이비스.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델리알리. 자, 반격 기회입니다.
찔러주는데요.
슈팅! 요리스 선방! 길게 찔러줍니다. 벤 데이비스. 길게 보내는 패스. 온사이드. 벤 데이비스. 에릭 다이어. 길게 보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스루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지루! 요리스 선방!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벤 데이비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슈팅! 선방입니다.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왼쪽 봤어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크로스합니다. 펀치! 토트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손흥민 주위를 살핍니다. 델리알리, 지루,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올리는데요? 슛! 키퍼의 좋은 수비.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토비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지루, 위고 요리스 길게 앞쪽으로. 델리알리, 벤 데이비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반대편으로 델리알리, 어디로 보낼까요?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델리알리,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어냅니다. 벤 데이비스, 케인, 토트넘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올라가죠. 쳐냅니다. 풀리시치 공간으로 패스. 토비 끊어냅니다. 손흥민 줄 곳을 찾습니다. 슈팅!
아,
아, 골대 오른쪽.
아주 살짝 빗나가기는 했지만 잘 노렸어요.
루카스 모우라, 조르주 강하게 부딪힙니다. 토비 인터셉트합니다. 벤 데이비스 흐름을 조절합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루카스 모우라, 케인, 델리알리.
볼이 흘러나왔어요.
토트넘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손흥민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아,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데니 로즈. 첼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지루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길게 보내는 패스. 데니 로즈
아, 있어요.
슈팅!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토비 가로챕니다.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아, 옵사이드인가요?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길게 찔러주는 패스. 가운데로 올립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데니로즈 띄웠죠. 몸 날립니다. 골! 야, 여기서 동점을 만듭니다. 다이빙 헤더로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이 어려운 슛을 몸을 날려 헤더로 마무리를 짓네요.
토트넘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은 따라붙은 쪽이 약간 유리하다고 할까요? 양쪽 모두 체력적으로 힘든 시간대니까요. 이제는 정신력 싸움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케인. 토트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델리알리. 토트넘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뒷공간으로 조르주 앞으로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